상상해봐. 지금 우리와 같은 생명체를 찾아 떠나는 우주여행. 이곳저곳을 여행하게 되겠지? 우주는 정말 끝도 없이 넓거든. 어? 저기 뭐가 보여? 지구야. 우주 안의 작은 섬. 이 티끌 같은 행성에 물, 돌, 흙. 우리가 마시는 공기까지 다 있어. 저 우주 어딘가에도 다른 생명체가 있을지 몰라. 하지만 지구는 이미 생명으로 가득 차 있어. 생각해봐. 우리가 살아가기 위해서 꼭 필요한 것이 있어. 맑은 물, 깨끗한 공기, 건강한 음식. 좋은 소식은 지구의 이 모든 것이 충분히 있다는 거야. 하지만 우리가 해결해야 할 문제도 있어. 첫 번째는 기후변화야. 우리의 생활 방식이 지구를 병들게 하고 있어. 우리가 태우는 연료로 인해 공기가 오염되고 마실 수 있는 깨끗한 물이 사라지고 있어. 이 모든 것이 기후를 변화시키고 있지. 두 번째 문제는 불평등이야. 어떤 사람들은 지나치게 많이 누리지만 대부분은 많은 것이 턱없이 부족해. 빈곤은 계속되고 있어. 참 불공평한 일이야. 수백만의 사람은 몸이 아파도 제대로 된 치료를 받지 못하고 있어. 어떤 지역의 어린이들은 학교에 가기 싫다고 불평하지만 지금도 수백만의 어린이는 아예 학교에 갈 수 없어. 이게 공평한 일일까? 다행히 우리에게는 계획이 있어. 유엔이 지속가능 발전을 위한 목표를 발표했거든. 이 열일곱 개의 목표는 기후변화에 맞서 지구를 지키고 안전하고 공정한 모두에게 정의로운 세상을 만들기 위한 거야. 우리는 이천삼십 년까지 이 목표들을 달성해야 해. 목표를 보면 우리가 어떤 일을 해야 하는지 알 수 있어. 잘할 때는 서로 칭찬하고 부족할 때는 더 노력하면 돼. 이천삼십 년은 멀지 않은 미래야. 우리 함께 지구를 지킬 아이디어를 계속 고민해보자. 지속가능 발전 목표를 널리 알리는 일부터 시작할 수도 있어. 열일곱 가지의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정말 다양해. 성별과 상관없이 어디에서든 안전함을 느끼고 마음껏 친구를 사귀고 어디든 갈 수 있다면? 더러운 물을 깨끗하게 만들어서 마실 수 있는 방법을 찾는다면? 쓰레기를 모두 재활용할 수 있다면? 또 어떤 일을 할 수 있을지 생각해봐. 우리는 모두 지구에 살고 있고 지구 없이는 살아갈 수 없어. 지구에는 굉장히 다양한 문화가 있지만 우리의 행성은 단 하나뿐이야. 지구를 또 서로를 잘 보살피고 공정하고 지속가능한 방법으로 만든 것을 나눈다면 우리 삶에 필요한 모든 것이 충분할 거야. 언젠가 다른 행성에 살고 있는 생명체를 만날 수도 있겠지? 그때까지 모두를 위해 무엇을 하면 좋을지 지혜를 모아보자. 우리의 집, 이 지구에서 말이야.
그래, 좋아.